안녕하십니까, 리안TV 리안입니다. 오늘 여기는 좀 특별한 곳에 와봤습니다. 여기는 절명여라는 포인트인데요. 이 포인트가 선장님 말씀으로는 평생 한번 올 수 있을까 말까 하는 대한민국에 손꼽히는 포인트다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원래는 대간탈도를 갈 예정이었는데 대간탈도에 자리가 없어서 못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선장님이 제 남아있던 분들한테 절명 갈까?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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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콜 이렇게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 와, 물이 너무 빠르다.
예? 예, 한 아홉 시 돼야 되겠어.
물이 너무 빠르죠?
어, 물이, 물이 빨라가지고.
거기도 괜찮아요? 아유, 물 빠르다, 물 빨라. 물이 빠르구만. 일단 오늘 미끼는 종류별로 다 챙겨와봤어요. 성게랑 개우동이랑 참깨지렁이 주표식으로. 원래 오늘 대간털도 올 줄 알고 걔네들은 뭘 먹나 와본 적이 없으니까 뭘 먹을 줄 몰라서 일단 좀 다양하게 챙겨왔습니다.
이렇게 물이 빨라도 먹이 활동을 하면 한 겨울에만 제가 볼 때는 고기들도 도망가기 바쁠 것 같습니다. 아, 안에 큰 돌이 있어가 싹 박히는 그게 있으면 좋은데. 일단 바람 풀려가지고 일정 수준만 딱 풀어주고 잠가야 될 것 같아.
아, 또 사람 못 지나다니게 위험하게 이렇게 앉아있네. 갯바위 미끼가 미끼라. 여기가 낚시 금지된 것도 위험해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. 내 미끼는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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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지렁이 당첨!
풀리면 한 육백 미터까지 풀리겠던데.
육백 미터.
나한테 부산인데. 형님 데리고 데리고 봉도 갑니다.
고!
야, 답이 없다. 물이 너무 빨라가.
맞지? 나도. 아, 이건 아니다. 안 포기 상태. 쟤도 뭐 어디 걸려가지고 춤추고 있는 거야. 앙카제. 어휴, 또 사시는 소리가.
좀 것 같나? 아.
아, 이까지 왔는데 한번 무조건 잡아가야 돼.
와, 내가 잡히겠다. 으이샤, 밥 주러 가보자. 으이샤, 샤. 아, 오늘 미쳐버리겠네. 진짜 허리 아파 죽겠네. 물 좋은 뭐하노. 힘들어 죽겠다. 오! 왔어! 혹돔? 아! 어, 너무 이쁘다, 오빠. 오빠 혹돔 진짜 이쁘게 생겼다. 혹돔 너무 이쁘게 생겼다. <laughs> 야.
던지자.
어디가? 가자! 어, 뭐야. 아, 아프겠다. 더우겠어. 간다, 간다, 간다. 가겠다, 가겠다. 아니야. 반가, 반가. 우리 친구 햄소리. 왜? 와! <laughs>
Oh, baby.
Goodbye. 누구 있는 거야, 얘가? 걷을까, 기다릴까? 걷어? 아무것도 없어. 하! 와, 괴물이다! <laughs>
Oh, baby.
아, 너무 애기다. 너무 방생 사이즈다. 너무 애기잖아. 하.
Nice.
야! 어? 돌돔! 아이씨!
나 이 동네 혹 다 잡아내는 거 아니야?
빙고.
Hey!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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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Hello.
어이, 스테이크 사이즈 좋다. 들고 갈만하다. 호호! 어, nice, nice. Nice. 아, 사이즈 좋은데?
또 오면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빨리 해봐.
고! 얼마나 급하면 내가 지렁이를 손으로 만졌어.
A B C D E F G H I K L M N O P.
가볍다! 안 돼!
벤치, 벤치, 벤치.
없어!
<laughs> 어, 내가 잡을 뻔했지. 야, 지금 너무 재밌어서 숨 쉬어야 돼. 아, 지금 철수 오 분 남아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간만 더 있으면 진짜 일 타 일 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철수 한 삼십 분 남겨놓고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진짜 아쉬워요. 그래도 마지막에 연타로 두 마리. 큰 거는 내가 방신이한테 양보해줬어요. 손맛 보라고. <laughs>
오늘 혹돔 좋아하게 푸짐하게 개우도 많이 잡았어. 나 혹돔 계속 나올 줄 알았어.
혹돔이. 아, 근데 마지막은 나 돌돔인 줄 알았어.
내가 너희들 돌돔 잡으라고 다 빼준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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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돔 잡아라고 빼준 거구나.
아니었으면 이거 다 잡았을 거야. 몇 백 마리 된 거야. 저, 저 잡은 사이 있잖아, 이거.
응.
어마어마 바글바글 할 거야, 이게. 진짜 몇백 마리 되는 거야.
밑에. 그런 거 같아. 밑에 고기 진짜 많은 거 같은데 아침에는 물이 너무 빨랐고 물이 죽으니까 아쉽다. 아, 진짜 많이 잡았다.
이게 삼동.
참돔. 벤치도 진짜 많아.